키워드 중국어 마흔다섯 번째 시간이고요. 오늘의 키워드는 이거 어떻게 읽어야 될지 되게 난해하죠. 읽으라 그러면 的라고 해야 될지 地라고 해야 될지 되게 난해하죠. 요거 이름도 오늘 바로 알려드릴게요. 자, 오늘의 준비된 키워드는 요거고요. 자, 요거를 땅이라고 생각하고 읽으실 때는 地라고 읽잖아요. 그때는 일반적으로 土地的地, 土地的地, 토지 할 때 地, 土地的地라고 읽어요. 땅이라고 해석할 때 예를 들면 어떤 지역이나 지방이나 지점이나 이럴 때는 土地的地, 사성 土地的地라고 읽고요. 얘를 우리가 그동안 배웠던 구조조사 的的的라고 읽을 때 어떻게 읽냐면 이렇게 읽어요. 얘가 어떻게 합쳐져 있는 글자냐면 땅 할 때 土하고 아, 나도 그래 할 때 얘 합쳐져서 이게 이거 이렇게 된 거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읽을 때는 우리 白小의 그 원리로 土也地라고 해요. 土也地. 자, 土也地 연습해 볼까요? 이름이 다 있다 했잖아. 얘도 的고 얘도 的고 얘도 的예요. 그러면 중국인들은 아, 이거도 저거도 요거도 이렇게 할 수 없으니까 다 이름을 붙여줬어. 얘는 이름 뭐라고요? 얘는 白小的라고 해요. 白小的. 왜냐하면 얘랑 얘랑 만나서 이렇게 된 거니까. 얘는 白小的라고 하고요. 얘는요. 사실 얘도 이름이 있어요. 双人的라고 해요. 双人的. 왜냐하면 이렇게 있는 칙칙칙 이게 두인변인데요. 두인변. 두 사람이 손가락 잘린 거 그거잖아. 그래서 두인변이 있기 때문에 두 사람 的라고 일반적으로 중국인들이 많이 얘기하고요. 마지막으로 땅지 더자는 이게 합쳐진 거기 때문에 土也的라고 읽어요. 土也的, 土也的 이렇게 읽어주시면 돼요. 다 이름이 있어요. 그러니까 헷갈려 하시지 말고 막 이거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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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laughs> 내거 저거 저거 이렇게 하지 말고 이름 붙여져가지고 읽어주시면 간지 잘잘 나요. 하나씩 白小的,双人的 그리고 土也的 이렇게 읽으시면 되고요. 자, 두 가지 다 중요한데 이게 地라고 읽힐 때랑 的라고 읽힐 때랑은 사용법이 완전 달라요. 우선은 우리가 그동안 이 주에 거쳐서 白小的, 双人的를 했으니까 똑같이 구조조사 요거 土也的를 먼저 볼게요. 이게 더 어렵거든요. 요거를 먼저 볼게요. 근데 정리해보면 그렇게 어렵지도 않을 거예요. 근데 이게 뭐 때문에 여러분들이 아, 되게 어렵다 생각하냐면, 자, 이 的를 네이버에 검색했어요. 네이버가 이딴 소리를 하네요. 관형어로 쓰이는 단어나 구 뒤에 쓰여 그 단어나 구가 동사 또는 형용사와 같은 중심어를 수식하고 있음을 나타낸다.
<laughs> 什么意思啊? 이걸 해석하느라 더 힘들죠. 이걸 해석하느라 그냥, 에이, 그냥 나는 병신인가 보다. 나는, <laughs> 나는 이것도 이해 못하고 한국어나 잘해야겠다 하고 포기하게 되죠. 자, 이렇게 생각할 필요 없어요. 지금, <laughs> 아이고 두야. 지금부터는 한 가지만 기억하시면 돼요. 그냥 빼박으로요. 이게 두예 더, 자, 빼박으로요. 자, 뒤가 동사면 빼박 더예요. 뒤가 동사면 뒤, 그 뒤에 있는 구조조사 그 뒤가 다 까먹어도 돼요. 뭐 관용어가 지랄이고 뭐 까먹고요. 뒤가 동사면 빼박으로 두예 더예요. 뒤가 동사면 다른 거랑 안 겹쳐요. 내가 도와줄게. 다른 거랑 안 겹쳐요. 뒤가 동사면 그냥 두예 더예요. 예를 들어볼게요. 근데 앞에 어떨 때 더를 쓰는지는 정, 잘 정리되어 있는 책들이 없어서 제가 그냥 정리를 했어요. 제 나름대로. 그래서 야매라서 완전한지는 모르겠지만 이걸 되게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도대체 이거 더 언제 쓰는지 궁금해하셔가지고요. 저 마중책 백사십 페이지 제가 정리해 놓은 게 있거든요. 근데 그거를 오늘 바탕으로 이제 공부를 해볼 텐데요. 몇 개 예문을 만들어 보면 여러분들도 쉽게 이해할 수 있을 거예요. 자, 어떤 경우에 많이 쓰냐면요. 이런 경우에 많이 써요. 이음절 형용사 뒤에. 이음절 형용사 예를 들면 어, 高兴,开心,冷静,热情,愉快,幸福,快乐 이렇게 두 글자짜리 轻松, 方, 어, 方便 뭐 이런 거 있잖아요. 舒服 이렇게 두 글자짜리, 두 글자짜리 형용사 뒤에 예를 들어 볼게요. 기쁘게 말했어요. 기쁘게 말했어요. 어떻게 할까요? 기쁘게 말했어요. 근데 중요한 건 기쁘게 보다는 뒤에 어쨌든 동사가 나왔다는 게 중요한 거예요. 기쁘게 말했어요. 기쁘게 말했어요가 중요한 거예요. 자, 高兴地说 그러면 기쁘게 말했어요가 되는 거고요. 그럼 예를 들어 볼게요. 기쁜 사람 하려면 어떻게 될까? 기쁜 사람. 지금까지는 삼 주치에서 정리하는 거야. 이 세 개를 지금 삼 주째 배우고 있잖아요. 그러면 뒤에가 말했어요가 아니라 기쁜 사람이라는 명사가 와요. 동사가 아니라. 그러면 그렇지. 그때는 高兴的人 할 때 그 的는 白小的예요. 그러면 기뻐서 기뻐서 어, 高兴的 노래를 막 불렀어. 자, 그러면 두 개를 구분할 수 있어요. 기쁘게 노래를 불렀는지, 기쁜 정도가 노래를 불렀는지. 기뻐서 노래를 불렀으면 高兴的 기뻐서 그때는 双人的를 써가지고 高兴的唱起歌来라고 쓰는 거고요. 기쁘게, 기쁘게 노래를 불렀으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기쁘게 노래를 불렀으면 기쁘게 노래를 불렀으면 막 어떤 상태로? 기쁜 상태로. 그럼 부사처럼 기쁘게 노래를 불렀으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高兴图也的. 그치, 이 두 개가 헷갈리지 않아도 돼요. 기뻐서 불렀는지 기쁘게 불렀는지 둘 다 더로 구분하는데 이때는 기쁘게 불렀으면 当地 더를 쓰는 거예요. 우리는 图也得라고 이제 할게요. 습관을 붙여야 되니까. 그치, 근데 白笑的는 안 돼요. 왜냐하면 뒤에가 동사이기 때문에. 자꾸 몇 개 연습해보면 익숙해져요. 지금 아직 못 따라가도 괜찮아요. 몇 개만 더 해볼게요. 음, 야, 침착하고 냉정하게 생각 좀 해봐 라고 얘기할 거예요. 자, 여기 요거고요. 냉정하게 생각 좀 해봐. 그렇죠. 냉정하게 생각 좀 해봐. 뒤에 동사가 왔죠? 냉정하게 생각 좀 해봐. 근데 걱정할 필요 없어요. 双人的자는요, 이렇게 잘 안 쓰이기 때문에요. 안 헷갈려 해도 돼요. 이건 제가 그냥 극단적인 예를 들어드린 거고요. 일반적으로 双人的는요, 앞에 동사가 오기 때문에 헷갈릴 일이 별로 없어요. 冷静的想想，对，冷静的想一想，冷静的想一下吧。好， 이렇게 쓰면 어, 어, 어떻게 되지? 冷静的 냉정하게 생각해봐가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유쾌하게 받아들였어. 유쾌하게 접수했어요. 예를 들면 어떤 요청이 있었어요. 图也得를 해주세요. 아, 그럼 제가 아주 유쾌하게 그, 그 요청을 받아들이겠습니다. 라고 할 때는 愉快的接受,愉快的接受. 그쵸? 이렇게 생각하면 굉장히 편해요. 이따가 정리해보면 결론이 나올 거예요. 冷静的想想,愉快的接受 라고 쓰면 되고요. 몇 가지 예를 더 해볼게요. 이제 여러분들이 해석해보는 거예요. 저는 그냥 읽어드리기만 할게요. 이건 중국 사이트 바이두에서 갖고 온 거고요. 轻松的休息吧.轻松的 뭐뭐하게 하고 그랬어요. 轻松的休息吧. 해석해보세요. 轻松的休息吧。这怎么翻译呢？轻松的休息吧，不要跟着这个写，就翻译一下。呃，轻松的休息吧，轻松的休息吧。 어떻게 쉬라고요? 轻松的. 음, 편안히 쉬세요. 가볍게 쉬세요. 홀가분하게 쉬세요. 편히 쉬세요. 好, 이렇게 쓰시면 돼요. 轻松, 마음 편하게 쉬세요. 마음 편하게 쉬세요. 마음 편하게 쉬세요. 뭐 어떻게? 이렇게. 다음에 孩子们高兴的笑了. 자, 여기서는 休息 동사고요. 笑 동사예요. 孩子们高兴的笑了. 무슨 뜻? 孩子们高兴的笑了。孩子们高兴的笑了. 아이들이 즐겁게 웃었어요. 그러면 이거 해결해 볼게요. 이런 예가 많지는 않지만 확실히 잡고 가면 별것도 아니에요. 孩子们 아이들이고요. 高兴的를 이렇게 쓰지 않고 이렇게 써가지고 이게 있고요. 똑같은데 더만 바뀐 거예요.
이 두 개. 자, 이 번은 어떻게, 삼 번은 어떻게 해석해 볼까요? 삼 번은 지금 여러분 잘 하고 있죠? 애들이 기쁘게 웃는다. 자, 그럼 얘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정도보어. 기쁜 정도가 웃는다고 해석하면 너무 쪼렙 같아. 그러면 이건 어떻게 해석할까요? 똑같은데 더 글자만 바뀌어 있어요. 이거 어떻게 해석할까요? 孩子们高兴地笑了. 음, 哈哈大笑了. 애들이 기뻐서 기쁜 정도가 웃는 결과를 이끈 거예요. 애들이 기뻐서 웃었대요. 이렇게 했을 때 기뻐서 웃었어요. 애들이 기뻐서, 얘는 기쁘게. 그러니까 즉 땅지 더가 붙으면 우리말로는 약간 부사 느낌이 나요. 어떻게 뭐 했어요. 어떻게 뭐 했어요. 很难이라고 생각하면 절대로 이거 잡아갈 수 없어요. 어려우면 이렇게 다 하겠어요? 그쵸? 웃을 정도니까 얼마나 기뻤길래 웃었을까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게 어려우시면 그냥 포기하세요. <laughs> 어렵다고 말하는 사람하고 함께 할 수 없어. 어려우면 뭐 어떡해. 그건 자기가 극복해야지. 자, 얘 해볼게요. 老人开心地笑了. 요거는 더자가 开心的. 어, 그럼 어떻게 어렵다고 얘기하면 포기해야지. 자, 새해 첫날인데 어렵다는 말 좀 하지 맙시다. 老人开心地笑了. 노인이 똑같아. 开心, 그렇죠. 여기는 즐겁게 웃었어요. 노인이, 어, 할머니가 즐겁게 웃었어요. 아니야, 현이구사 살짝 지금 잠깐, 잠깐 착각한 것 같아. 자, 이거는 기뻐서 웃은 건 그 双人 더고요. 여기는 부사를 만드는 거예요. 즐겁게 웃었어요. 아니에요, 크리스탈님. 크리스탈님 다시 한 번만. 여기 땅지더가 들어있기 때문에 땅지는 어떻게 이렇게 웃었답니다. 하, 이렇게 보셔야 돼요. 하나 조금만 더 해볼게요. 幸福的生活,高效的工作. 자, 요거는요. 뭐하게, 뭐하게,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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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할까요? 幸福,幸福는 행복하게, 하하, 어떻게, 어떻게. 자, 이렇게 뭐 웃음 치료 같은 걸 하고 있나 봐요. 어떤 기관에서. 행복하게 생활합시다. 그리고 高效的,高效는 고효율적으로, 高效的工作. 음, 그쵸. 행복하게 생활하기, 효율적으로 일하기. 대표님 나빴어요. 효율적으로 일합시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어요. 그러면 여러분 써볼게요. 행복하게 공부합시다. 행복하게 공부합시다. 자, 자, 여기 장문해보세요. 행복하게 공부합시다. 우리는 행복하게 공부합시다. 이왕 해야 되는 거. 搞笑라고 하면 웃기게. 그건 약간, 아, 쟤 진짜 웃긴다. 이런 얘기할 때 쓰는 거. 搞笑는 여기 좀 안 어울려요.
음, 幸福的学习, 그쵸? 행복하게 공부합시다 했으니까 吧자 붙이면 좋겠죠? 幸福的学习吧. 아, 잘하면서 어렵대. 덜 먹고 운동 잘하면서 제일 싫어. 잘하면서 못한다고 하는 사람들. 이래놓고 일 등이 幸福的学习吧 라고 쓰면 되고요. 자, 한 개만 더 해볼게요. 快乐的过好每一天. 여기는 결과보어도 숨어 있어요. 快乐的过好. 그러면 的 앞에, 아니, 的 뒤에 동사가 또 왔죠. 快乐的过好,过好每一天 해석해보세요. 快乐는 기쁘게, 행복하게 해요. 기쁘게, 행복하게 过好 잘 보내봅시다. 每一天 어떻게 해석할까요? 기쁘게, 즐겁게 매일을 보내자. 맞아요. 매일 하루하루를 보내자. 매일 즐겁게 보내자요. 즐겁게 매일매일을 보내요. 즐겁게 나날을 보냅시다. 매일매일 즐겁게 삽시다. 라는 표현이에요. 어쨌든 중요한 건 지금 땅지 더자 뒤를 다 보세요. 땅지 더자 뒤를 다 보세요. 过 동사고요. 生活 생활하다라는 동사로도 쓰일 수 있어요. 명사도 되지만. 그리고 笑 동사지요. 웃는 동사. 笑 동사고요. 休息 동사예요. 그래서 고민할 필요 없어요. 어, 뒤에 동사 있으면 的 쓰면 되겠네. 응, 的 쓰면 되겠네. 형용사가 두 글자일 때 거의 다 的를 쓰는구만. 이런 규칙을 하나 찾으시면 되고요. 자, 많이들 어려워하시는 것 같아서 여기 한 개만 더 연습해 볼게요. 되게 별거 아니지만 셀프 테스트 한번 해볼게요. 자, 高 뒤에 빈칸을 채우시면 돼요. 요게 있고요. 요게 있어요. 자, 빈칸 일 번, 이 번을 각각 채워보세요. 일 번, 이 번을 각각 채워, 채워보세요. 음, 정답이 잘 나오고 있습니다. 음, 이 뒤에는 그냥 하루라는 명사기 때문에 남의 거 정답이 아닐 수도 있으니까 뺏기지 말고 자기 소신껏 써보세요. 따리애님 소신껏. 따리애님 오타예요? 틀린 거예요? 高兴的一天. 자, 얘는 하루라는 명사이기 때문에요. 여기서는 기쁜 하루. 하루는 명사예요. 명사 앞에는 여지없이 白少的가 옵니다. 명사 앞에는 여지없이 白少的가 오고요. 过는 동사예요. 그러니까 기쁘게 하루를 보냈어요. 가 되겠죠. 그렇지. 딸이님 이렇게 오시면 정답이고요. 틀리신 분 없으시죠? 틀리신 분 있으면 다음에 안 틀리게 여러분이 많이 놀려주세요. 한번 놀려주면 그 다음부터 안 틀려. <laughs> 나도 처음에 중국에서 두 시 알 뒤에 한번 했다가 되게 놀림받고 고쳤거든요. 이게 지금은 좀 부끄럽지만 앞으로 안 틀리려면 틀리면 한번 놀림받으면 돼요. 어, 그러면 금방 고칠 수 있어요. 자, 다음 거 보겠습니다. 요게 지금 이음절 형용사 뒤에 쓰인 예들을 본 거고요. 두 번째로는 또 어떨 때 쓸 수 있냐면요. 정리해 놓은 거 볼게요. 자, 지금까지 본 게 여기 过好一天 빼도 되긴 하는데 일반적으로는 잘 보내세요가 더 어색하지 않죠. 그래서 쓰는 게 더 좋은 것 같아서 문장에 넣어봤어요. 자, 두 번째, 형용사가 중첩될 때 쓸 수 있어요. 어떨 때 쓸 수 있냐면 好好的,慢慢的,高高兴兴的,轻轻松松的,快快的 이렇게 어떻게 빠르게, 크게, 느리게, 뭐 많이 이런 거. 그치? 중첩될 때. 그러면 여기 볼게요. 慢慢的는 느리게 办手续. 근데 중요한 건 느리게 뒤에가 또 동사예요. 그래서 느리게 수속을 밟았어요. 轻轻松松的赚钱. 없, 있을 수 없는 일이지만 어, 편안하게 돈을 벌었어요. 그래서 제가 물음표를 붙였어. 轻轻松松赚钱? 편안하게 돈을 벌었다고? 이렇게 붙여봤어요. 이런 것들을 쓸 수 있어요. 여러분들 어떤 예문을 만들 수 있을까요? 예문을 한번 만들려고 노력해보세요. 어, 잘, 잘 지내. 잘 지내. 아까 여기 걸 잘 활용해가지고 잘 지내. 그러면 이음절 형용사가 아니지만 중첩할 때는 그럴 때도 쓸 수 있어요. 그치, 慢慢的,快快的 이렇게 쓸 수 있고요. 옛날에는 이거를 慢慢地,慢慢地라고 했대요. 그러니까 지금은 약간 아재 같은 표현인 거죠. 轻轻松松的休息, 그렇죠. 이렇게 쓸 수 있고요. 高高兴兴的笑 이렇게 쓸 수 있고요. 好好过日子,好好过日子. 그렇지, 슈퍼마님 진짜 잘한다. 好好过日子라고 쓸 수 있어요. 好好过日子 좋습니다. 제가 갖고 온 예문들 몇 개 볼게요. 제가 준비한 예문들은 자, 高高兴兴的户外活动.户外는 집 밖에, 야외 활동을 얘기해요. 户外活动, 야외 활동을 합시다. 高高兴兴的户外户外活动吧. 야외 활동을 합시다. 여기 吧자가 있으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중간에 잘린 것 같은데요. 吧 있, 있는 걸로 넣어볼게요. 高高兴兴的户外活动吧 이렇게 쓰시면 기쁘게 야외 활동 합시다 라는 표현이 될 거고요. 자, 老猫는 그냥 猫와 같아요. 老猫 고양이가 慢慢的睡着了.慢慢的睡着了 무슨 뜻일까요? 老猫慢慢的睡着了这什么意思啊？ 이제 翻译 번역을 한번 해볼까요? 老猫慢慢的睡着了.
睡着.睡着는 내가 가, 의, 의지로 가서 자는 게 아니라 잠이 드는 거야. 안 자려고 했으나 잠이 드는 거. 睡着. 냥이가 慢慢的 천천히 서서히 맞아요. 서서히 잠이 들었어요. 노곤노곤 <laughs> 잠이 들었어요. 좋은 표현이네요. 노곤노곤 잠이 들었어요. 老猫慢慢的睡着了 라고 쓸 수 있고요. 자, 匆匆忙忙.匆匆忙忙은 원래 총망이 개바쁘다라는 뜻이거든요. 그냥 망은 바쁘다. 총망은 굉장히 개바쁘다라는 뜻인데 匆匆忙忙이라고 쓰면 계획 졸라 바쁘다라는 뜻이에요. 계획 좀 바쁘다. 그래서 匆匆忙忙,匆匆忙忙走了,匆匆忙忙的走了 라고 쓰면 절 바쁘게 어, 떠났어, 갔어, 절 바쁘게 떠났어 라는 뜻이죠. 열나 바쁘게 떠나갔어요. 음, 그쵸? 이 뒤에 거 뭔지 모르겠어요. 절 바쁘게 가버렸어요 라는 뜻이 될 거고요. 자, 칭, 여기는 약간 있을 수 없는 일이니까 써있죠? 轻轻松松的学习? <laughs> 이게, 이게 있을 수 없는 일이니까 轻轻松松的学习라고? 이렇게 여기 물음표가 여기 되게 소극적으로 있죠. 그럼 무슨 뜻일까요? 轻轻松松的学习? 뭐 편안한 공부? 그치? 어, 가볍게 학습한다고? 이런 느낌으로 뭐뭐하게 학습한다고? 이때도 느낄 수 있는 게, 아, 뒤에는 다 동사구나. 그리고 뭐뭐하게라고 번역이 되는구나. 이런, 이런 규칙이 있구나를 캐치하시면 돼요. 기쁘게 공부한다고? 음, 이렇게 쓸 수 있겠죠? 匆匆忙忙的学习요? 음, 不会吧? 말도 안 돼. 이렇게 쓰실 수 있고요. 자, 편하게 공부를 했다고라. 뭐 이렇게 쓰실 수 있고요. 제가 여기 정리해 놓은 거는 사실 페이의마중 백사십 페이지에 있는데요. 지금 여러분들이 보신 게 이음절 형용사 뒤, 형용사 중첩 뒤고요. 마지막으로 더자가 많이 발견되는 부분은 어디냐면요. 속담이나 성어 같은 거, 중국인들은 성어 되게 막 써가지고 말하는 거 좋아하잖아요. 그 뒤에 더자를 많이 숨겨놔요. 특히 네 글자 성어 뒤에다가 아까 高高兴兴도 했던 것처럼 성어 뒤에다가 여러분이 아는 성어가 몇 개가 있는지를 몰라가지고 일단은 많이 쓰이는 좀 쉬운 거만 적어놨는데 大手大脚는 많이 쓰이는 성어라고 보기엔 좀, 좀 그렇지만 그냥 사자인 말이에요. 중국인들이 많이 쓰는 관용 표현. 大手大脚는 큰 손, 큰 발이 아니라 여기 손이 크니까 우리도 막, 아, 야, 니네 엄마 손 진짜 크다. 이게 손이 진짜 크다는 게 우리 엄마 손이 이만한 걸 수도 있지만 일반적으로는 이렇게 음식 같은 걸 조금 못 만들고 많이 만들 때 손 크다고 하잖아요. 막 카레라이스 일주일치 해놓는 거, 곰국 한 달치 끓여놓고 大手大脚,大手大脚. 여기 아마 짜오 쓴 것 같은데 그렇지. 예를 들면 이럴 때 쓸 수 있어요. 그녀는 항상 돈을 펑펑 쓴다. 음, 여러분들이 그럼 만들어 보세요.
그녀는 항상 돈을 펑펑 쓴다. 그러면 펑펑이라고 하면 어색하니까 음, 뭐뭐하게, 음, 어떻게? 어떻게 쓴다 그래야 될까? 펑펑하게 쓴다. 그건 안 되는데 아낌없이, 아낌없이 쓴다. 막 펑펑 쓴다. 그러면 타, 그녀는 타 항상 总是 여기 있다. 정답 나왔네요. 슈퍼맨님 계셔서 고맙습니다. 이렇게 쓸 수 있죠. 그녀는 항상 돈을 아낌없이 팡팡 쓸 때 이렇게 쓸 수 있고요. 그리고 음, 우리 방송에 약간 영혼 없는 사람들, 뭐 예를 들면 족밥님은 영혼 없이 생방에 참여한다, 참가한다. 되게 영혼 없이. 그럼 영혼 없이라는 사자성어가 있어요. 지금부터. 어, 영혼 없어. 아, 영혼 없어. 어떻게 쓰냐면 心不在焉. 이게 아, 영혼 없어거든요. 방송에서 몇 번 했었죠. 心不在焉. 그러면 어, 토니님은 영혼 없이 참 참가를 잘해. 그러면 이 뒤에 또 동사가 와야 돼요. 여기 뒤에. 他常常大手大脚的花钱. 이때도 花가 돈을 쓰라는 동사니까 앞에 이 가능한 거고요. 족밥님은 족밥님, 족밥끄, 족밥끄는 心不在焉的 참가한다. 음, 参加直播,心不在焉的参加直播 이렇게 쓰시면 되게 마음, 영혼 없이, 그 몇 가지 해볼게요. 너 참 영혼 없이 타이핑한다. 이런 거 할 수 있을까요? 너 참 영혼 없게 타이핑한다. 되게 영혼 없게 하시는 분들 이렇게 心不在焉만 띡띡 쓰시면 아, 참 영혼 없게 타이핑한다 라고 말하려면 음, 心不在焉的参加直播. 好. 자, 참 영혼 없게 타이핑 하시네요. 참 영혼 없게 타, 그, 타이핑 하시네요. 你真的,你真心不在焉的打字啊 이렇게 쓰면 그치, 생활 표현으로 쓸 수 있는 你真心不在焉的打字啊. 이때도 打가 동사니까 앞에 두의 더를 쓰는 거예요. 어렵지 않지? 않죠. 어렵나? 사실 구조조사 중에 가장 이게 빡센 애이긴 하죠. 근데 뭐, 못, 못 잡을 것도 없어요. 왜냐하면 세계가 다 다르기 때문에. 心不在焉的打字啊. 네, 여기에는 더자가 없지요. 心不在焉的参加直播 이렇게 쓸 수 있어요. 好. 그럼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거 뭐 속담이나 성어 같은 게 있으면 넣어가지고 문장을 만들어 보세요. 그러면 아, 이럴 때 더를 써가지고 쓰는구나라는 느낌이 올 거예요. 어떻게 한다는 느낌이 들 때. 그래서 정리를 쭉 해보면요. 이런 느낌이 나요. 제가 이렇게 쓴 건데요.
이 세 개를 다 정리하고 났더니 약간 뭐뭐하게 라는 느낌이 나요. 뭐뭐하게 동사한다. 그래서 어, 부사 같은 느낌적인 느낌이 나네. 그래서 셀프 테스트로 高高兴兴的一天,高高兴兴的过好一天 뭐 이런 거 쓸 때 일 번에 아까 했던 거, 이 번에 아까 했던 거 답 한번 채워보시면 되고요. 이렇게 정리해 놓으면 아, 되게 규칙이 간단하구나라는 느낌이 드실 거예요. 한 번도 도전해보지 않아서 그렇지 얘도 딱히 뭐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솔까 어렵지는 않죠? 약간 명절 때 공부하니까 억울해서 그렇지. 솔까 되게 막 어, 어렵고 그렇지는 않죠? 高高兴兴的 뒤에 동사까지. 음, 그쵸. 한국말 어순하고도 같아지고 되게, 되게, 되게 좋아. <laughs> 되게 좋은 용법이야. 얼마나 고마워. 네, 그러면 재밌으면 넣어가지고 여러분들도 작문을 좀 해보세요. 이게 한글 만드는 게 어렵지, 한글 문장 만드는 게 어렵지, 그 한글 문장을 중국어로 옮기는 건 또 그렇게 힘들지 않아요. 몇 개만 해봐. 내가 해줄까? 음, 그는 언제나 대충대충 일을 해. 대충대충하게 일을 해. 음, 그는 그 일 번. 그, 그, 음, 그, 그, 그는 언제나 대충대충하게 일을 해. 그리고 또 뭐 있지? 대충대충이라는 글자 아시려나? 마마후후. 음, 나는 엉망진창으로 어, 청소를 했어. 이런 거. 他总是马马虎虎的工作. 잘한다. <laughs> 他常常, 다 언제나는 总是이에요. 常常은 각, 어, 종종, 자주. often하고 always의 차이예요. 근데 언제나는 always잖아. 그럼 그때는 总是 더 잘 어울려요. 他总是马马虎虎的工作。好，下面呢，그는 엉망진창, 乱七八糟. 다 알려줬어. 乱七八糟，乱七八糟. 오케이. 청소를 했어. 다 아니야, 빨리 이 번 해. 总是马马虎虎的工作。好，내 맘이야. 我乱七八糟的打扫了 이렇게 쓸 수 있고요. 음, 그리고 몇 가지만 더 해볼까? 음, 또, 아, 한글 문장에서 잘 생각이 안 나. 또 딸려. <laughs>